성능최고의 휴대용 캠핑의자 최고베스트 삼 느낌표. PACOONE 캠핑 낚시 접이식 의자는 레저 활동에 최적화된 제품입니다. 알루미늄 합금으로 제작되어 가볍고 내구성이 뛰어나며 휴대하기에도 매우 편리합니다. 접이식 디자인 덕분에 쉽게 수납할 수 있어 캠핑이나 해변, 피크닉 등 다양한 장소에서 활용 가능합니다. 편안한 착석감을 제공하여 오랜 시간 앉아 있어도 불편함이 없으며 여유로운 레저 시간을 즐기기에 안성맞춤입니다. 캠핑 애호가라면 꼭 추천하고 싶은 아이템입니다. WESTTUNE 위 휴대용 접이식 캠핑 의자는 경량 알루미늄 합금으로 제작되어 이동이 간편합니다. 머리 받침이 포함되어 있어 편안한 휴식이 가능합니다. 이 의자는 접이식 디자인 덕분에 보관과 운반이 용이하며 다양한 야외 활동에 적합한 스타일입니다. 화학물질이 없는 안전한 재료로 제작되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캠핑이나 낚시를 즐기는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합니다. Naturehike의 초경량 캠핑 의자는 여행이나 피크닉, 낚시 등 다양한 야외 활동에 최적화된 제품입니다. 이 의자는 접이식 디자인으로 휴대가 간편하며 가벼운 무게 덕분에 이동 시 부담이 없습니다. 브랜드 Naturehike는 신뢰할 수 있는 품질을 자랑하며 이 제품은 내구성이 뛰어나면서도 편안한 착석감을 제공합니다. 야외에서의 편안함을 위해 꼭 필요한 아이템으로 추천드립니다.